네, 안녕하세요. 저는 13회 공인중개사 이미정입니다. 부동산 창업을 준비 중입니다. 네, 가재울 뉴타운에서 소속 공인중개사로 근무한 적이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면서부터 각종 규제가 계속 나오다 보니까 부동산 시장이 어렵고 힘들다고 봅니다. 제가 주택 임대관리 개발업 수강하고 자산관리사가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자산관리뿐만 아니라 고객들의 재산을 전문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면 제가 거기서 보람도 느끼고 행복할 것 같아서 수강하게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아파트 시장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토지랑 주택 임대 관리에 관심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1, 2인 가구 증가로 월세 시장이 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김민수 협회장님의 상가빌딩 자산관리와 정재영 교수님의 부동산 중개 현장 실무가 가장 저한테 도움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부동산 중개 실무와 부동산 임대 관리 실무를 배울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매경에서 배운 주택임대관리 개발업과 자산관리사를 통해 고객의 부동산 자산을 보다 체계적으로 관리해 드리는 게 목표입니다. 부동산 창업을 준비하고 있는 제가 아는 공인중개사 분들한테 추천하겠습니다. 매경 50기 자산관리사 같이 수강하신 분들이 모두 잘 됐으면 좋겠고 우리 교육에 함께해 주신 교수님들한테 감사드립니다.